다음 라이브도 꼭 와줘.
아이돌 키사라기 마미가 그렇게 말했다. 그녀는 나, 사쿠라 코오타의 최애다. 이게 몇 개월 만에 악수야. 오늘은 절대로 손 안 씻을 거야. 뭐 그런 짓을 실제로 할 순 없지만.
<laughs> 오랜만에 코오타 씨랑 악수했어.
다녀왔습니다.
뭐야, 이제 왔어?
이 사람은 나보다 4살 많은 누나 미쿠다. 지금은 독립해 남친과 동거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남친이 일주일간 출장 갔거든. 그래서 심심해서 왔어.
아, 본가에 오면 엄마가 밥 차려주니까 온 거지?
심심해서 왔다고 그랬잖아.
아, 미안, 미안. 아프다니까.
누나 말은 곧이곧대로 들어야지.
맞나 보군.
방금 뭐라고 했어?
아, 아무 말도 안 했어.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눈치 한번 빠르네. 물론 대놓고 말할 순 없다. 역시 누나는 여전하네.
아, 맞다. 엄마한테 부탁받아서 간장 사러 가야 해.
음? 왠지 안 좋은 예감이 드는데?
네가 대신 다녀오면 안 돼?
역시 누난 정말 사람 귀찮게 한다니까. 나 방금 집에 왔는데?
부탁해.
네, 알았어요.
아,
안녕하세요. 이 사람은 1년 정도 전에 옆집으로 이사 온 사람이다. 이름은 모르지만 문패에 키사라기라는 성이 써 있었다. 우연인가? 내 최애인 마미짱과 같은 성이다. 좀 어두운 사람이라 거의 얘기한 적이 없어 그것 말고는 잘 모른다.
외출하시나요?
네? 아, 심부름하러 가요? 깜짝이야. 웬일로 나한테 말을 거는 거지? 근데 뭔가 날 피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걸. 또래 남자라 경계하는 건가?
아, 실례했어요.
아, 실례는요. 괜찮아요.
그럼 이만.
잘 모르겠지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다. 이웃이니 가능한 한 친하게 지내고 싶지만.
그래서 너 언제 결혼할 거니?
밥 먹던 도중 엄마가 갑자기 누나에게 말을 걸었다. 누나가 집에 돌아오는 일이 거의 없어 그런 듯하다.
혼인신고는 곧 하려고. 그럼 얼른 혼인신고서 가져와. 성씨 바뀌면 나중에 엄마가 네 이름 쓸 때 귀찮아지니까. 알았어. 근데 가지러 갈 시간이 없어서. 그냥 네가 다녀오면 되잖아. 너 내일도 일 쉬지 않아? 잘 됐네. 내일 갖고 와. 뭐? 얘 좀 봐라. 너 지금 안 가져오면 나중에 또 일 핑계 대면서 안 갈 거잖니.
전곡이 찔린 모양이네.
그래, 코우타, 네가 갔다 와.
내가 왜? 신고는 누나가 하는 거잖아.
신고서는 누구나 갖고 올 수 있어.
아, 그치만 나 내일 알바 있는데.
미쿠, 네가 갔다 와.
치, 알았어. 정말이지. 누나의 귀차니즘이 하늘을 찌른다. 저러다 나중에 큰일 나는 건 아니겠지? 다음 날.
어머, 회란판에 끼워둔 프린트를 떨어뜨렸네. 갖다 주러 가야지. 응? 전화인가? 집 전화인가 보네. 얼른 받아야지. 다녀왔습니다. 그래, 맞아. 이제 슬슬 더워지니까 잘 때 에어컨 켜고 자. 알았지? 전화하고 있네. 할머니랑 하는 건가? 정말 힘들게 혼인신고서 갖고 왔건만. 할머니랑은 항상 오래 통화하니까 적당히 책상 위에 두면 엄마가 알아서 적겠지? 난 나중에 적어야겠다. 어차피 그이가 안 적으면 소용없으니까. 아, 졸려. 낮잠이나 자야지.
다녀왔습니다.
그래, 그래. 드디어 마미도 시집가게 됐어. 좋은 남자 만나서 정말 잘 됐지 뭐야.
아, 전화하고 있나 보네. 집 전화면 할머니인가? 엄마는 자주 전화를 하지만 친구들과는 항상 스마트폰으로 통화한다. 집 전화로 이렇게 오래 통화하는 건 할머니밖에 없다.
코우타도 얼른 결혼했으면 좋겠는데.
나 이제 막 20살 대학생이거든?
어, 왔어?
방금.
잘 됐네. 책상 위에 있는 프린트 좀 이웃집에 주고 올래?
응? 왜?
회란판 사이에 끼워둔 게 떨어진 것 같아서. 부탁해.
아니, 왜 내가 갖다 줘야 되는 건데? 항상 이런 일은 내 몫이다. 가족 중 가장 막내니까 어쩔 수 없겠지. 아마 누나가 저렇게 된 건 엄마를 보고 배워서 그런 게 틀림없다. 이건가? 이웃집이면 키사라기 시내인가? 그 사람 항상 외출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지금 집에 있나? 없으면 우편함에 넣어두면 되겠지.
네.
있잖아. 근데 어디서 들어본 목소리 같은데 목소리가 딴 사람 같네? 진짜 그 사람 맞아? 혼자 살고 있는 줄 알았는데 누나나 동생이랑 같이 사는 건가?
아, 코우타 씨예요?
응? 갑자기 평소 목소리로 돌아왔잖아. 설마 날 싫어하나? 톤이 급 다운됐잖아.
네?
그녀는 문을 반만 연 채 모습을 드러냈다. 무슨 일이세요?
그게 변장할 시간이 없어서 들킬까봐.
네? 뭐라고요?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무슨 일이세요?
아, 그게 회란판에 있던 프린트가 떨어져서 드리러 왔어요. 왠지 날 경계하는 것 같아 보여 곧바로 프린트를 건네주고 돌아갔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저희 잘못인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 집에 가려던 그때.
어?
응? 뭐야? 무슨 일이지? 갑자기 마미 씨의 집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응? 무슨 문제라도 생겼나? 그렇게 생각하고 돌아가려 했으나 아니다. 날 싫어하는 것 같으니 그냥 가는 게 낫겠지? 방금 전 그녀의 태도가 머릿속에 떠올라 발이 멈추고 말았다. 엄청 큰일은 아닐 거야. 괜찮을 거야. 비명소리라기보다는 깜짝 놀란 듯한 목소리였으니 분명 괜찮을 것이다. 다녀왔습니다.
그러게, 걔 귀찮다고 식도 안 올릴 것 같아.
아직도 통화 중인가? 여전하시네.
아까부터 왔다 갔다 한 게 너야?
그런데? 엄마가 회란판에 끼워둔 프린트가 떨어졌다고 책상 위에 있던 프린트를 이웃집에 갖다 달라고 해서.
뭐야, 엄마도 참 덜렁대기는. 응? 책상 위에 있던 프린트라고?
응? 왜?
너 그거 뭔지 봤어?
아니, 한 장밖에 없길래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안 봤는데?
아, 빨리 와.
어? 어? 갑자기 누나는 불이 나게 날 거실로 연행해갔다. 뭐야, 무슨 일인데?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뭐가?
네가 들어오기 전에 여기에 혼인신고서를 뒀었단 말이야.
말도 안 돼.
진짜야.
그럼 이웃집에 준 건
혼인신고서야.
진짜로?
그래, 레알.
아, 그럼 엄마가 말한 프린트는?
저거야.
그렇게 누나는 바닥에 떨어진 종이를 가리켰다. 설마 저게 혼인신고서일 리는 없겠지.
하지만 이름은 안 써둬서 다행이야.
아, 그래? 아, 뭐야. 그런 건 진작 말해주지. 난 또 누나 이름이라도 미리 적어둔 줄 알았잖아.
<laughs> 누나의 귀차니즘에 감사하라고.
애초에 그런 중요한 걸 책상 위에 두지 말았어야지. 네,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런 말은 굳이 하지 않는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선 가만히 있는 게 상책이다.
<clears throat> 이 정도쯤이야.
누나도 화난 것 같지 않으니 다행이네. 뭐, 이웃이 날 이상한 사람 취급하겠지만 큰일은 안 나서 다행이야. 이젠 얼굴도 안 볼 것 같긴 하지만 아까 그 소리는 혼인신고서를 보고 놀란 거였구나. 뭐 그럴만도 하지.
왠지 안 좋은 예감이 들어.
응? 누구지?
이 타이밍에 오는 사람은 아무리 생각해도 그 사람밖에 없지?
누나는 그렇게 말하며 현관을 향했다. 나도 뒤를 따라갔는데
안녕하세요.
현관에는 상상도 못한 정체가 서 있었다. 마미짱? 어째서 마미짱이 여길...
이 사람 네 최애 아이돌 아니야? 우리 집엔 왜 온 거야? 실은 코우타 씨에게 이걸 받았거든요.
혼인신고서잖아. 왜 마미짱이 이걸 갖고 있는 거야? 이건 마미짱이 아니라 이웃집에... 에? 키사라기 씨? 마미 씨도 성이 키사라기였었지? 말도 안 돼! 설마 옆집에 살고 있는 키사라기 씨가 마미짱이었어?
<laughs> 드디어 알았구나. 눈치채지 못하도록 변장했지만.
누나가 당황하는 것도 당연하다. 나도 믿을 수 없을 정도니까. 일단 현관에 서 있기도 뭐해서 그녀를 내 방에 들였다.
난 다 적었으니 이제 코우타 씨만 적고 부모님들 사인만 받으면 돼.
어째선지 나와 마미짱이 결혼하는 얘기로 흘러가 버렸다. 대체 왜?
근데 너 아이돌이잖아. 코우타 씨와 결혼할 수 있으면 당장 은퇴할 수 있어요. 야, 얘 네 최애 맞지? 얘가 네 최애인 게 아니라.
아이돌이 아닌 나한테 팬이 왜 붙겠어?
그치? 마미, 넌 코우타를 좋아하니? 물론이죠. 그렇지 않으면 이런 짓 안 해요. 우와, 자각은 하고 있구나. 대박이네. 제가 여기로 이사 온 것도 코우타 씨가 옆집에 살기 때문이죠. 방금 엄청 위험한 발언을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하지? 마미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어 누나가 굳어버렸어. 나도 혼란스러운 건 마찬가지다. 그 마미짱이 날 좋아하다니. 게다가 일부러 내 옆집으로 이사 왔다고? 이게 뭐야? 꿈인가? 마미짱, 대체 내 어디가 좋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어?
1년 전 지하철 안에서예요.
응? 뭐야? 갑자기 회상씬인가?
변장하고 외출하던 날 자주 있는 험한 꼴을 당하고 있던 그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코우타 씨가 절 구해주셨어요. 그때 제겐 코우타 씨가 왕자님처럼 보였어요. 응? 얘가 진짜 그랬다고? 다른 사람이랑 착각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코우타 씨는 자주 제 팬미팅에 와주셔서 기억하고 있다고요.
그 일은 나도 기억나. 그치만 설마 그 소녀가 마미짱인 줄은 몰랐어.
내 팬이면 알아줄 줄 알았는데.
그거야 마미짱의 변장이 완벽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일을 겪고 있을 줄 상상도 못했지. 근데 진짜 몰랐어. 애초에 옆집에 살고 있던 것조차 몰랐는걸.
본론으로 돌아가면 마미 넌 코우타와 결혼하고 싶은 거지? 물론이죠. 마음의 준비는 이미 됐어요. 그치만 코우타는 그럴 마음 없어. 네? 프린트를 착각해서 준 것뿐이야. 사실 그거 내 거거든. 그럴 수가. 하지만 코우타 씨가 직접 줬는걸요? 그치만 내 말이 맞아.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았는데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 그건 그랬지만 보통 혼인신고서를 착각하고 줄 리 없잖아요. 딱 보면 알잖아요. 대체 어떤 착각을 하면... 이제 그만해. 봐봐, 코우타의 생존 점수는 벌써 0이라고. 아, 그럴 수가. 난 진짠 줄 알고 엄청 기뻤는데.
마미짱.
뭐, 그러니 건전한 연애부터.
아니야, 마미짱. 결혼하자.
네? 뭐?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도 널 좋아해. 그러니까 네가 결혼하고 싶다면 하자. 나 때문에 마미짱이 슬퍼하는 건 참을 수 없었다. 무엇보다 내겐 그녀와의 결혼을 거부할 이유는 없었다.
기뻐요. 잘 지내봐요, 코우타 씨. 아, 네네, 알았어, 알았어. 이제 너네 마음대로 해라.
누나는 머리를 부여잡으며 방을 나갔지만 난 이대로 좋았다. 뭐 여러 가지 문제는 있어 보였지만. 그리고 1년 뒤
축하한다, 얘들아.
우리들은 이런저런 준비를 마친 뒤 무사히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다.
왜 나보다 네가 먼저 결혼하는 건데? 네가 게을러서 아무 준비도 안 해서 그렇잖니.
그렇게 난 누나보다 더 빨리 결혼해버렸다. 뭐 상관없겠지. 결혼한 우리들은 마미짱이 살고 있던 집에서 같이 살게 됐다. 본가가 옆집인 게 조금 그렇지만 굳이 이사할 필요는 없겠지. 방해꾼도 없으니 집에서 매일 꽁냥거릴 수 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다. 아직 난 대학생이라 가수로 전향한 마미짱이 날 먹여 살려야 했다. 기둥서방은 되고 싶지 않으니 졸업하고 취직하면 제대로 보답해야겠지. 마미짱은 오히려 평생 기둥서방으로 살아도 된다고 했으나 진짜 그렇게 되지 않도록 나도 노력해야겠다.